아, 그리고 지금 픽업하러 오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갑자기 머리가 하얘져서 말을 못했는데 누가 죄수복 입은 사람이 하나 있어서 죄수복 탈옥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마 방송국 앞이니까 이 뭐 촬영하시는 분 같은데 깜짝 놀랐습니다. 파란색 옷에 무슨 숫자 적혀 있고 그래서 하얀 신발에 분명히 저 죄수인데 탈옥한 사람은 저렇게 팔짱 끼고 있었는데 그러진 않을 거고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그 앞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오, 진짜 마음속으로 이렇게 더듬더듬 놀래서 진짜 말도 한마디도 못했어요. 저기 있네요. 저기 있습니다. 가서 죄수복을 입은 게 맞는지 천천히 지나가면서 한번 봐야 되겠어요. 근데 보통 촬영을 하면은 무슨 촬영하는 분위기가 있고 그럴 텐데 어디 실내에서 촬영하시다 담배 피러 나오셨나? 자, 천천히 가면서. 맞아, 맞아, 맞아. 죄수복이야, 죄수복. 뭐야. 아, 분위기가 이상한데. 아니겠죠? 아무도 없어. 방송국 앞이긴 한데 무슨 촬영 스텝이라든지 차도 없고. 신고해야 되나? 제가 찍는다고 한번 뒤돌아봤더니 옷 들고, 오, 일로 오는데? 일로 오는데? 일로 오는데? 불안한데. 신호야, 바뀌어라. 바뀌어라, 바뀌어라. 오, 가까이 오는데. 배우인가 봐요, 배우. 옷 들고 가는 거 보니까. 시계도 차고, 구두도 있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 방송국 앞에 지나다니니까 이런 일도 생기네요.